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쳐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역시 재미난 카드 마술 하나 어, 배워볼 건데, 그냥 오늘은 이제 제가 고른 마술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어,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글림스 책의 저자, 마술책입니다. 글림스, 글림스 책의 저자인 김동우 마술사님 어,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이제 글림스에 있는 기술 중에 하나를 어, 책 홍보 목적으로 강의를 <laughs> 하실 거죠?
네. 네, 홍보죠, 홍보죠. 홍보가 좀.
<laughs> 오늘 준비한 거 뭡니까?
오늘 준비한 글림스는 Say Stop 글림스라는 기술입니다.
Say Stop.
네, Say Stop 글림스.
오, 이름이 참 이쁘네요.
네.
Say ho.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셔야죠.
네.
시연을?
제가 여기서 볼게요.
네.
자, 여기서.
아, 보실 거구나.
네, 제가 관객을 하겠습니다.
꼭. 아, 관객을 하시, 직접 하시겠습니까?
네네.
자, 올라가겠습니다.
스톱.
여기요.
네.
확실하시 이 카드 잘 보고 기억해 주시고 그 상태로 넣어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섞을 수 있어요?
섞을 수 있어요. 그냥 마음껏 섞어주셔도 돼요.
이미 알잖아요.
네, 큐 다이아몬드. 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거 배울 수 있는 겁니까? 대박인데?
대박이죠?
알려주십시오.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너무 신기한 마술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한번 어떻게 하는지 이제 비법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카드는 무작위로 섞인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카드도 상관없습니까? 음, 알겠습니다.
네.
빌린 카드도 됩니까?
빌린 카드도 되고요.
음, 알겠습니다.
그냥 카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해주실 거냐면 어, 일단 그립부터 먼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일단 카드를 살짝 오른쪽으로 베벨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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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짝 좀 틀어져 있게?
네, 틀어져 있게 뭐 이런 식으로.
Slant.
Slanted?
네. <laughs> 아무튼 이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게.
네. 네. 갑자기 영어 하시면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국말이 어눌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네. 네.
네, 살짝 기울어지게 오른쪽으로 마술사의 시점에서 엄지로 밀어주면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기...
그냥 카드를 잡고 살짝 엄지로 밀면 좀 이렇게 살짝 기울어지네요.
네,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해주시고 카드를 밑에는 중지랑 검지, 그리고 위에는 엄지가 이렇게 세 개로 잡아주십니다.
네. 중지, 검지. 이렇게 잡는 거 맞나요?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의 검지가 카드를 밑에서부터, 네, 삑사리라니.
네. 지금 삑사리 나신 거예요?
<laughs> 뭐, 아, 이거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넘어가시네. 네, 다시. <laughs> 네, 네, 무튼간에, 네, 여기서 오른손의 검지가 오른 카드 덱을 밑에서부터 위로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가지고 와주실 건데, 위에서 엄지가 그거를 구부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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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럼 한 장 한 장씩 리플이 가능하겠죠?
어, 좀 어렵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살짝, 네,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세시다가, 그리고 관객이 이제 스톱이라고, 네, 카드가 안 보이죠?
예, 예. 이러면, 이러면 내가 못 보잖아요.
근데 지금 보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아, 내가 어떻게 봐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보려면 볼 수가 없어요.
어떻게 봐요? 나 이렇게 봐야 되는데.
뭐 못 보지. 네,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에 있습니다. 관객이 생각하기에도 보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네.
아, 네, 응?
그래서 이렇게 밑을 보는 상태에서 드르르르 올라가다 스톱이라고 외치겠죠.
스톱? 네.
그럼 이 상태에서 구부러진 상태에서 정확히 위에 구십 도가 되게끔 올려주십니다.
네.
그러면 오른손 검지의 밑으로 카드의 핍이 보이게 됩니다.
어, 보인다. 네.
인덱스가.
어, 보인다. 구 다이아몬드.
저 같은 경우에 십 다이아몬드고, 네, 구 다이아몬드, 십 다이아몬드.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이신 상태에서 잘 기억해달라고 하고, 네, 보고 이미 고개를 트는 거죠.
네. 보고 이미 트는구나.
올라오면서 보고 안 보는 것처럼 잘 기억해달라고 하면서 틀고 그냥 닫아주면 끝.
아.
네.
자, 그럼 제가 배워봤으니까 한번 제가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 이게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려울 것 같은데 어, 해볼게요.
네, 아유, 네, 좀 적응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잡아주고, 이게 꼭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꼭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 상태에서 막바로 하셔도 되는데 살짝 좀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긁어 올리기가 힘-, 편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팁 중 하나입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굳이 이렇게 기울일 필요는 없다 이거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전 기울여서 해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아무데나 스톱 해주세요.
네. 스톱.
스톱.
네.
그럼 아, 여기 스톱이요.
네.
잘 기억하시고요.
네.
좋습니다.
네.
이러면은 이 하트 맞나요?
어, 네, 이어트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보이네요. 그리고 타이밍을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타이밍 싹 보여요.
네.
그다, 그리고 이때 관객이 저를 안 보고 요, 요걸 보고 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보고 있다는 걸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카드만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눈은 여기로 가고.
그리고 관객이 기억한 순간, 기억했을 때, 나를 의심했을 때 난 이미 여기 보고 있어.
네. 그쵸. 완벽합니다.
그러면 끝났네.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이미 카드를 아니까 바로 그대로 섞게 할 수도 있고 마음대로 연출할 수가.
네. 네. 마음대로 관객이 원하는 만큼 섞을 수 있습니다. 아.
이 기술 이름이 뭐였죠?
Say Stop 글림스.
아, Say Stop Glimpse.
네.
어, 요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연습하시다 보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요 자체는 쉬워요.
네.
보는 건 쉬워.
네. 네.
근데 이제 언제 고개를 보고 자연스럽게 돌리느냐, 그 부분만 보는 거잖아요.
돌리고. 네, 맞아요.
그 부분만 살짝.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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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정말 좋은 기술인 것 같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이 글림스란 책에 이러한 게 다양하게 있는 거죠.
네, 중간에 있는 카드, top에 있는 카드, bottom 카드, 뭐 여러 가지 카드들을 몰래 볼 수 있는 기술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몰래 볼 수 있는 것들만 모아져 있는 책이라고 어, 되면 되겠습니다.
음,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이 glimpse를 여러 가지 알아놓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상황마다 다른 glimpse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왜냐면 어떤 사람이 이 기술을 하면 딴 기술 쓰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돌려 쓰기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네,
네, 그래서 이제 Say Stop Glimpse 어, 잘 배워봤습니다.
네, Say Stop 글림스.
사실 너무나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네,
Glimpse에는 이런 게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거죠.
네, 서른 가지가 넘게 들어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이 Glimpse라는 되게 책에 좀 관심을 더 가져주시면 어, 좋겠고요.
음.
그래서 마사님 요거 한 일주일 정도만 세일하는 거 어떻습니까?
아유, 세일 기가 막히죠, 세일.
<laughs> 아니, 왜냐면은 지금 들었거든요.
네.
세일할 거라고.
아, 아니, 이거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세일합시다. 아니, 왜냐면은 지금, 지금도 물론 싸지만, 어, 세일을 해야 많은 분들께서 더 이제, 어, 이때 사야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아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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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요.
근데 지금 가격이 만 칠천 원이에요. 카드보다 싼데 여기서 세일을 한다고? 그럼 사야지.
아, 그쵸.
어, 그리고 제가 이 세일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물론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요거를 소개시켜주고 싶은 이유도 굉장히 크지만, 진짜 이유는 마술책에 대한 관심을 좀 여러분들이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물론 카드도 좋지만 사실은 카드 살 돈이잖아요.
네.
이거 정가 세일 안 했을 때가 만 칠천 원이잖아요.
네.
요즘 카드는 보통 한 이천, 이만 원 하는데, 카드를 하나 살 거니 아니면 마술 서른 개를 살 거니
네, 맞습니다. 와, 명언이다.
따지고 보면은 책을 사야죠.
명언이네요. 진짜 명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명언 하나 세일합시다.
네. 세일 하는 걸로? 얼마로 세일이 되나요?
아, 뭐 만 칠천 원이니까 뭐 한 만 오천 원 어때요?
네. 만 오천 원?
네, 만 칠천 원짜리 만 오천 원으로 지금 여기서 <laughs> 녹화하면서 결정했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지금 이걸 너무, 이런 거 즉석에서 결정하셔도 됩니까?
<laughs> 네, 이게 아이 뭐 어때요?
이러고 달라지면 어떡하실 겁니까?
아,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만 오천 원.
달라진더라도 더 떨어뜨릴게요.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만 육천 원 안 할게요. 더 떨어지면 떨어지지. 하여튼 뭐, 네.
네, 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아닙니다.
김동우 마사님, 어, 다음 시간에도 <laughs> 또 유학을 가신다면서요, 미국으로.
네. 다음 시간이 언제죠? 아, 저는, 네. 아, 미국으로 갑니다.
그러면 또 보기가 힘들겠네.
아, 뭐 렉노에 매일 있는데, 거의 매일 있는데요, 뭐.
아니, 갈 거잖아요, 금방 이제.
아, 그쵸. 금방 갑니다.
어, 어쨌든 간에, 어, 언제 가나요? 한국으로? 아니, 미국으로.
저, 저희 지금 한국에 있는데요.
<laughs> 미국으로 다시 언제, 언제 돌아가시나요?
팔월 중순에 갑니다.
팔월 중순 전까지 렉쳐노트에 주말에 오시면은 김동우 마사님 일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정신없어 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좀 월요일 날도 있나요?
월요일 날도 있습니다.
아, 하여튼 어쨌든 간에 렉노에서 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오셔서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직접 구매하셔서 뭐 사인도 직접 받으시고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글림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Say Stop 글림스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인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